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서상현이고요. 결혼한 지 1년 7개월, 1년 8개월인가? 1년 7, 8개월 차 유부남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, 살아가면서 바빠지다 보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. 불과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들도 내가 뭘 했었지? 불과 2, 3일 전에 일도 잊어버릴 때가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나의 인생이나 이러한 삶들을 좀 의미 있게 기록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선택한 제가 촬영 장비는 이런 VR 카메라인데요. VR 카메라는 이렇게 360도 모든 것들을 다 촬영할 수 있는 그러한 카메라예요. 그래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상을 보시다가 보고 싶으신 방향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반대 방향을 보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보시는 상태에서 고개를 움직여서 이렇게 보시면 하늘을 보실 수 있고 땅을 볼 수도 있고 뒤에를 보실 수 있고, PC로 보시는 분들은 마우스 같은 걸로 이렇게 드래그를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드래그를 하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저기 여자분들이 옷을 저렇게 얇게 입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 제가 움직이는 것들을 이렇게 따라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요렇게 찍으면 요렇게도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둥그렇게 지구 위에 있는 듯한 이러한 느낌으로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돌릴 수 있죠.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주변이 쳇바퀴처럼 보이게, 이렇게 가면서 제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 또 요것도 쳇바퀴가 굴러가게, 네, 이렇게. 아우, 힘들어.
네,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영상을 얼마나 제가 찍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올려서 그동안에 여행을 하거나 저의 취미 생활을 하거나 그러신 분들 같이 좀 영상도 재밌게 보시면서 소통하면 좋겠고요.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